안녕하세요. 홈트리오TV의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자, 월간홈트리오 8월호 네 번째 모던함의 정점을 찍다 47평 단층 전원주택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저번 시간 세 번째 그리고 오늘 네 번째 전원주택 둘 다 단층 전원주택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37평, 세 번째 37평 단층 전원주택도 굉장히 컸지만 이 네 번째 47평 단층 전원주택은 상당히 큰 전원주택이라고 볼 수 있는데 1층 면적이 47평에 달한다면 실제로 2층에 60평형대 그리고 65평형대 주택과 거의 비슷한 느낌을 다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왜 단층을 저희가 자꾸 세 번째, 네 번째 더 장점을 부각시키고 강조를 드리느냐. 많은 건축주님들께서 아파트 생활을 하시다가 전원주택 생활을 하시게 되면 아파트 생활 자체가 층수가 높아져도 단층 구조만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전원주택에 넘어오셔서 2, 3층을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부담감이 있다든지 시간이 지나면은 또 사용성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단층주택에서 어떻게 하면 더 멋지고 내부 구조에서 데드 스페이스를 없앨 수 있느냐를 계속적으로 연구한 결과 8호로 세 번째, 8호로 네 번째 자체에 굉장히 이제 가성비도 높고 멋도 있고 한 주택들을 저희가 발표를 하게 됐는데요. 총건축비 2억 3,620만 원에 사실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지어진 가성비 높은 주택입니다. 저희가 가성비, 가성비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부 평면을 보시거나 외장을 붙여 있는 부분들을 보시게 된다면 상당히 이해가 빠르실 텐데요. 자, 1층 평면을 먼저 보겠습니다. 한국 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방 3개 구조의 대형 거실, 대형 주방을 가지고 있는 이 47평형 이 전원주택의 구조인데요. 1층 데크와 포치가 지금 면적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47평형이라고 해서 굉장히 커 보입니다. 이 포치와 데크 자체에 인허가 면적에 들어가 있어서 저희가 포함을 시켰고요. 포치 데크를 위에서 천장에서 지붕재로 감싸고 있기 때문에 사용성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외부 환경에 노출되는 부분들을 상당히 이 지붕이 막아주고 있어서 이 집에 대해서 잠깐 잠깐 나가시고 왔다 갔다 하시는 것도 상당히 편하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방 3개 구조가 어떤 분들이 갑자기 놀러 온다든지 가족이 숫자가 늘어난다든지 하더라도 상당히 사용하시기가 편할 정도로 저희가 이 내부 평면 데드 스페이스 없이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을 분리를 기역자 형태로 분리를 시켜놨기 때문에 거실에서 TV를 보신다든지 활동을 할 때도 주방의 모습이라든지 식사를 하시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분리를 할 수 있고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설계들이 천편일률적인 주방과 거실 일렬 형태에 탈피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연히 일렬 형태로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올 수도 있겠지만 요새는 점점 아파트식 구조보다는 전원주택, 북미형, 북유럽형 내부 평면 구조로 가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이 넓은 데크, 앞뒤로 넓은 데크들 이 자체가 사용하시기가 전원주택을 처음 사용하시는 건축주님들도 이 데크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구조라서 이런 부분들 설계에 꼭 예상 설계를 하실 때도 꼭 넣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외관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가성비, 가성비 외치는 이 주택 중에 하나가 꼭 외관에 비싼 자재를 쓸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외부 보이는 포인트에서는 징크제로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그리고 화이트톤 계열로 외벽을 다 감싸고 있고, 외벽 측면에다 포인트로 적산목 siding을 조금씩 끼워 넣기 때문에 굉장히 디자인업을 하고 지붕에 많이 들어가는 지붕재에 대해서 금액을 상당히 축소시켜 놓았는데요. 그래서 2억 3천여만 원의 금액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요새 트렌드 중에 하나가 지붕의 구조를 굉장히 복잡하게 가지 않는다는 이 트렌드가 있습니다. 지붕의 구조를 복잡하게 가져가시면은 당연히 구성져 보이는 모습은 있을 수 있으나 하자에 대한 위험도라든지 그리고 쓸모없는 면적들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서 건축비의 상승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가성비 주택을 항상 외치기 때문에 지붕 자체의 이 플랫한 구조를 상당히 좋아하고 있고요. 단층주택이라고 해서 절대 촌스럽거나 너무 심플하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단층주택이라고 하더라도 디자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8호로 세 번째, 8호로 네 번째와 같이 정말 새로운 느낌의 모던 주택, 그리고 새로운 단층주택의 시각으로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층주택 자체로 30평에 꼭 머물지 마시고요. 47평, 50평으로 넘어가도 괜찮으니까 넉넉한 이 공간감을 가지시고 기존에는 보지 못했던 이 설계안들을 꼭 제안을 받으셔서 꼭 저희 홈트리오와 함께 설계, 시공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치 좋은 곳에 이 단독주택 꼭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8호로 네 번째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